버섯 농장을 한번 보려고요. 얼마를 벌 수 있을까? 정말 돈이 안 됩니다. <laughs> 야하! 안녕하세요. 오늘은 버섯 농장을 한번 지어보려고 합니다. 버섯에 수액기를 설치하면 거기에 버섯이 쌓인다고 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요. 그래서 일단 버섯 씨앗을 심어주고요. 참! 버섯 씨앗은 치에 버섯방에서 팝니다. 저는 치트 좀 썼어요. 네?
그래서 좀 많이 구해가지고 설치를 했는데.
이 친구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해야 할지 몰라가지고 그냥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는 정도로 배치해줬어요. 이 정도면 괜찮겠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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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첫째 날 딱 돼서 이 버섯들이 조금조금하게 귀엽게 자라났죠.
Yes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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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
이거 보면서 흐뭇해가지고 갔더니 간격이 칸 정도는 있어야 애가 자라더라고요.
Yes.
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만약에 키우신다면 그거 유의하셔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 조금 낫으로 딱 치니까 그냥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씨를 해주고 귀여워 보이는 애들은 데코 데코 인테리어용으로 뒀습니다. 여기서 궁금한 거, 이 버섯들 내가 이렇게 많이 심어놨는데 과연 얼마를 벌 수 있을까? 솔직히 조금 기대했거든요? 솔직히 조금 기대했거든요. 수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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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배 해가지고 이렇게 번 돈이, 근데 이날 하필 스타후르츠랑 비교 딱 돼서 그냥 현타 와서 다 여기는 좀 귀엽잖아요. 데코 데코 인테리어용으로 뒀습니다. 정말 돈이 안 됩니다. <laughs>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그럼 야바!